찾았다.
어떡할까요?
뭘 물어보고 있어? 당연히 쳐야지.
저분들 무방비 상태인데요?
그런데?
등 뒤를 공격하지 않는 게 하프의 긍지 아니었나요?
이봐, 너희들!
<laughs>
이러면 문제없지?
예, 멋진 정면 승부가 되겠네요. 세리스 씨, 여긴 끝났습니다.
목걸이는 다 모았지?
네.
그럼 안 보이게 잘 치워놔. 들키면 귀찮아져.
저희 정말 괜찮을까요?
뭐가?
나중에 일이 잘 풀린다 해도 이런 식이면...
내가 여왕이 되면 다 해결될 일이야.
힘으로 만든 자리는 힘으로 무너지는 법입니다.
그땐 또 힘으로 빼앗을 거야. 왜? 하기 싫어?
아니요. 계속 돕겠습니다.
그래, 그럼 가자.
비전투 인원입니다. 우회하죠.
아니, 정면으로 갈 거야. 목걸이를 뺏어야지.
세리스 씨, 이건 아니에요. 신하 없는 왕은 왕이 아닙니다.
네가 있잖아.
그야 물론 제가 명예신하 1호긴 하지만
그럼 됐어. 다른 건 필요 없어.
기절만 시키는 겁니다.
당연히 그럴 거야.
세리스 씨, 괜찮으신 거 맞죠?
괜찮아. 걱정하지 마.
너 왜 이러냐?
난 여왕이 될 거야. 그 다음 너희를 여기서 다 쫓아내고 입구를 막아버릴 거야.
우리 너한테 잘못했나? 화난 거 있으면 사과한다. 친구 사이 섭섭한 거 있으면 안 된다. 너 가르쳐준 것,
누가 네 친구라는 거지?
너!
세리스 씨,
착각하지 마. 난 고귀한 하프. 아니마 따위와 잠깐 말 섞어준 정도로 친구라니. 농담도 정도껏 해.
말이 너무 심합니다.
가자.
왜 그러셨나요?
날 미워하라고.
그래서 뭐가 남죠?
그 편이 헤어지기 쉬우니까.
바보 같은 소리군요. 버기 씨라면 우릴 이해...
그만. 너까지 나한테 그러지 마.
잠시만 혼자 있게 해줄래?
알겠습니다. 전 근처에서 열매나 좀 구해올게요. 음식이라도 먹으면 기분이 좀 나아질 겁니다.
그래.
하, 못할 짓이네. 어?
이봐, 난 그냥 지나가던 중이라니까. 뭔 왕을 노리니 많이 헛소리야. 그리고 말끝마다 잡종잡종 하는데 참는 것도 정도가 있어. 죽여버린다.
잠깐, 잠깐만요.
넌 또 뭐야?
죽이지 마세요. 이분들은 지금 오해를...
더러운 싸움은 피하지 않아. 그게 프로다.
그렇다면 기절 정도로 끝내주십시오. 그럼 협력하겠습니다.
죽인다고 하면
저쪽에 협력하겠습니다.
뭐 돈도 안 되는 일에 피를 볼 순 없지. 너 힘 좀 쓰냐?
열심히는 합니다.
너 제법이군.
아니요, 그쪽 분에 비하면 멀었습니다. 그럼 전 이만.
잠깐, 잠깐. 혹시 여기 출구가 어딘지 알아?
저쪽으로 쭉 나가면 왕도가 나옵니다. 가봐도 될까요?
이봐, 누가 잡아먹기라도 한대? 뭘 그리 급히 가시나?
피냄새를 그렇게 풍기고 다니는 사람이랑 길게 할 얘기는 없습니다만. 가보겠습니다.
가참. 그야 난 일이 일이다 보니 피냄새가 나는 게 당연한데. 너 만만찮아. 나보다 심하면 심했지 덜하진 않군.
이만 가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그래. 가세요. 가.
아, 잠시만요.
뭐야, 한판 해보자고?
혹시 먹을 것 좀 있으신가요?
<clears throat>
세레스 씨, 음식을 구해왔다.
미안해.
우리 여기 안 나간다. 고향 지킨다.
말귀를 못 알아먹네. 여기 있으면 다 죽는다고. 검은 안개가 점점 진해지고 있어. 이대로 있다간.
자연, 섭리, 우리 받아들인다. 고향 안 버린다. 우리 다 받아들인다.
너 자꾸 이럴래? 죽는다고. 죽으면 다 끝이야.
전통 목숨보다 중요.
아, 알았어. 알았으니까 가. 죽을 사람이랑 얘기하기 싫으니까.
예상은 했지만 강경하네요.
이대로는 다 죽을 거야. 방법이 없을까?
림돈족은 왕의 증표를 가진 사람, 즉 왕의 명령에 절대 복종합니다.
왕을 설득하자고?
아니요, 지금 림돈족의 왕은 공석 상태입니다. 전대 왕은 검은 안개 지역의 마법 생물에게 당했고 왕의 증표는 아직 그곳에 있죠.
움직이자. 내가 그 증표로 여왕이 되겠어. 그리고 쟤들을 이 숲에서 나가게 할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림돈족 분들 과반수의 목걸이를 받아야 합니다.
그건 간단하네. 때려눕히고 받으면 되니까.
반발이 심할 겁니다. 원망할지도 모르죠.
상관없어. 걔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까짓 원망은 얼마든지 받아주겠어.
처음 보는 사람이 있네요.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니 이번엔 피해가죠. 목걸이도 이제 거의 다 모았으니까요.
아니, 이번에도 강행 돌파야. 이봐, 다치기 싫으면 비켜.
다치기는 싫지만 비키기도 싫으면요?
어?
세리스 씨, 이 사람 성 그라덴 교회 고위 사제입니다.
사제가 왜 이런 곳에서 얼쩡거리지? 수상한데.
사제가 하는 일은 언제나 똑같죠. 포교활동 중이었답니다. 아, 그리고 검은 안개를 억제하러 왔어요.
뭐야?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혹시 빛의 조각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처음 듣는군요.
크리스탈의 파편이라 알려진 빛의 조각을 가진 사람은 검은 안개를 억제할 수 있어요. 넷이 모이면 검은 안개를 정화할 수 있다는 소리도 있죠. 그래서 저는 빛의 조각을 가진 사람을 찾아 여행 중이랍니다.
그럼 너도 그걸 가지고 있는 거겠네.
네, 그럼요.
우릴 따라와. 우리도 검은 안개 지역으로 가고 있으니까.
어머, 그래도 될까요?
세리스 씨, 처음 보는 사람을 그렇게...
손해볼 건 없잖아?
아, 그야, 그렇습니다만.
<laughs> 잘 부탁드릴게요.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아니마분들이 그런 쪽으론 강경하시긴 하죠. 전 또 웬 아니마 사냥꾼인가 했네요.
그럴 리가요. 그분들은 우리 친구입니다.
그런데 세리스님, 그런다고 과연 그분들이 기뻐해 줄까요? 태어나고 자란 숲과 운명을 함께 한다는 건 그분들 입장에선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당연히 싫어하겠지.
그래도 상관없는 거군요.
그래, 죽으면 끝이야. 살아있으면 어떻게든 될 테니까.
맞는 말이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전 열심히 검은 안개를 억제할게요. 그럼 그분들이 이사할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그런데 정말 큰 결심을 하셨네요. 여왕이라니. 그러면 저도 한 자리 주시는 건가요?
하는 거 봐서
나트님은 언제부터 이 숲에 계신 건가요?
5년 정도 됐습니다.
검은 안개가 생긴 직후였겠네요.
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아직 떠날 생각은 없어?
아직은요.
나트, 5년이야. 나 같은 하프에게 5년은 짧지. 하지만 인간에게는 길어.
세리스 씨는 절 볼 때마다 그 얘기를 하시네요. 꼭 빨리 떠나길 바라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 알잖아.
예, 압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소리를.
사과하지 마, 나의.
나의 부하는 내 허락 없이 사과하지 않는다였죠?
기억하고 있네?
전 세리스 씨의 명예 부하 1호니까요.
<laughs> 그래, 그랬었지.
혹시 두 분은 사귀는 사이신가요?
예? 아니요. 아닙니다.
엄청 부정하네.
예, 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고생이 많으시네요.
시끄러워. 찾았다. 저 녀석이 왕의 징표를 가지고 있다 이거지?
이 공기, 검은 안개가 벌써 이렇게... 물러서죠. 이곳에 있다간 오염될 겁니다.
안 돼. 빨리 끝내면 될 일이야.
장담할 수 없는 일에 목숨을 걸 셈입니까?
어차피 내버려두면 다 죽어. 그것보단 나아. 이봐 사제, 억제할 수 있다며?
그럼요.
공기가 가벼워졌습니다.
정말 억제할 수 있는 모양이네.
전 거짓말할 줄 모르니까요. 그런데 이상하네요. 오늘따라 효과가 더 좋은 느낌이... 뭐, 좋은 게 좋은 거겠죠?
가자. 여왕이 될 시간이야. 뭐라고? 왕의 명령은 절대적이라며.
왕, 명령, 절대적, 거부, 죽음.
그러니까 내가 명령하고 있잖아.
우리 숲 못 버린다. 죽는 게 낫다.
이 멍청이들이. 좋아. 그럼 계속 여기에 있어. 검은 안개 쪽으론 가지 말고.
세리스 씨.
나트, 저 여자가 가지고 있다는 그 빛의 조각, 너도 있지? 있지?
아, 있습니다.
어? 세상에, 운명이라는 게 진짜 있나 보네요. 어머, 그래서 아까 안개를 억제할 때 평소보다 더...
저 여자를 따라가. 그리고 빛의 조각을 모아. 검은 안개를 정화할 수 있게 되면 다시 돌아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믿는 겁니까?
널 믿는 거야. 넌 내 명예부하 1호니까.
안 됩니다. 전 아직 준비가...
나트, 5년 동안 이곳에 있으면서 뭘 바라고 있었어?
아, 전
기다리고 있었지? 널 움직이게 해줄 뭔가를. 너희 인간들이 운명이라고 부르는 그거. 운명이 널 찾았어. 이제 떠날 때가 온 거야.
다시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돌아와야 해. 언젠가 네가 다시 돌아올 때, 그때 꼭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까.
하고 싶은 말이요?
있어, 그런 게.
왕, 괜찮나?
뭐가?
언제 만날지 모른다. 지금 잡아야 된다.
괜찮아. 언젠가 다시 만날 테니까. 그보다 너, 그때 내가 했던 말은.
그거 거짓말 안다. 친구 사이 사과하는 거 아니다. 왕, 가르쳐 준 것.
그래, 그랬었지.